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시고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어 당신 영광 속으로 들어가셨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해산할 때에 여자는 근심에 쌓인다. 진통의 시간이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 하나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으로 그 고통을 잊어버린다. 이처럼 너희도 지금은 근심에 쌓여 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정 뗄라고 그러나 이런 말 들어보셨죠? 갑자기 섭섭하게 대하는 사람들 보면 아, 정 뗄라고 그러나 이런 말 하는데, 주로 언제 쓰냐면 사람이 죽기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부모님들이나 뭐 시어른들이 갑자기 매몰차게 굴 때 아우, 저 어른이 정 뗄라고 그러시는지 갑자기 왜 저러시나 <laughs> 이런 말 합니다. 예수님이 정 뗄라고 그럽니다. 지금 어, 정 뗄라고 사람들한테 어, 내가 간다 그리고 뭐 이런 말씀 자주 하십니다. 지난주 일요일 날 교중미사 때 제가 그 봄날은 간다라는 영화를 가지고 조금 얘기해드렸었거든요. 근데 같은 감독인데, 허진호라는 같은 감독인데 그 감독이 만든 영화인데 <clears throat> 또 좀 그 아주 디테일한 그 터치가 있는 영화가 있습니다. 어, 팔월의 크리스마스. 제목 자체가 좀 특이하죠. 팔월의 크리스마스. 그 사진관을 운영하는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이제 몸이 이렇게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이제 시한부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 아버지를 모시고 있거든요. 그 아버지가 맨날 그 아들한테 어, 어디 엠비씨 틀어봐, <laughs> 케이비에스 틀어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 셋톱박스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복잡하거든요. 티비 리모컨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라서. 그래서 아들 보고 이거 틀어봐, 저거 틀어봐라 이런데 아들이 언제부터 아버지한테 그 리모컨 쓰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아버지 이건 이렇게 하고요, 이건 이렇게 하고요, 켤 때는 이렇게 하면 되고 끌 때는 이렇게 하면 되고. 아버지가 몇 번 하다가 혼자 해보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들한테 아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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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리모컨을 확 집어 던지니까 보통 때 같으면 아들이 아버지 다시 가르쳐 드릴게요 이럴 텐데 아들이 갑자기 화를 벌컥 내는 겁니다. 아버지한테. 어. 왜 이런 것도 모르냐고, 내가 없으면 어떡할 거냐고. 막. 그 아버지가 야 이 새끼야 <laughs> 왜, 왜 애비한테 화를 내고 그래, 텔레비 켜고 끄는 게 그게 뭐라고 막. 내 아들은 속이 막 상한 거예요. 내가 곧 죽을 건데 내가 없으면 우리 아버지 어떻게 하나. 예수님께서 그런 겁니다. 내가 곧 갈 건데, 내가 곧 승천할 건데 내가 없으면 이, 이 제자들 어떻게 하나. 그래서 무슨 말씀을 해주시냐면 성령께서 오실 것이다. 내가 가야지만 더 좋은 분 성령께서 오실 것이고 성령이 오시면 나한테 더 이상 물어볼 것도 없을 것이다. 이런 말을 쭉 해주는 겁니다. 근데 성령이 오시면은 예수님이 계시는 것처럼 뭐 아무 문제 없을까요? 내가 가고 난 뒤에, 부모님이 떠나고 난 뒤에 자식들이 부모님이 이렇게 그 그늘막이 대주던 그것을 벗어나서 혼자 이제 자립하게 되면 아무 문제 없을까요? 고생하는 겁니다. 고생하고 과정을 겪고 시련을 겪고 그래서 나중에 그 예전에 부모님이 자신의 방패막이가 되어 주었던 것처럼 그 자식도 그렇게 되어가는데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겁니다. 눈물을 쏙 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말은 성령이 오시면 다 알아서 해주실 거야. 성령이 너희 마음에 어, 위로를 주실 거야 라고 하지만 예수님도 아는 겁니다. 안타까운 겁니다. 텔레비전 잘 못 켜서 화내는 아버지한테 어, 아들이 갑자기 벌컥 음, 내가 없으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라고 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지금 우리한테 그런 심정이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독서와 복음의 두 대목이 이제 조금 위로의 대목이 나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아무도 너에게 손을 대지 못하게 할 것이다. 요 대목이 하나 나오고요. 또 복음에서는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약간 힘들겠지만 그래도 기쁜 희망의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죠.
불을 이렇게 불태우면 장작이나 뭐 이런 거 캠프 가서 불태우잖아요. 불 다 태우고 나면 뭐가 남던가요? 나무가 그대로 남던가요? 까만 게 남던가요? 하얗게 탑니다. 하얗게. 하얗게 태워버립니다. 그런 거를 완전히 태워버렸다고 해서 번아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상의 삶이 완전 하얗게 태워버려서 번아웃 된 것 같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 언제 번아웃 되냐? 내 통제를 벗어날 때, 그리고 일이 너무 많을 때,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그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보상이 없을 때, 그럴 때 번아웃된 우리의 인생에서 주님께서 어, 다른 가치를 주겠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너희들이 그렇게 애써서 힘들게 삶을 살아온 것에 희망을 줄 거야, 위로를 줄 거야, 기쁨을 줄 거야. 그것은 아무도 뺏어가지 못할 거야. 자식 키운다고, 가정생활한다고, 직장생활한다고, 뭐 그 밖에 여러 가지 삶을 산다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하얗게 다 태웁니다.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나, 더 이상 살아야 될 이유가 뭘까, 이런 생각을 하루에 열두 번도 하는데, 그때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그렇게 열심히 살아왔던 것들이 가치가 있다. 남을 속이지도 등쳐먹지도 사기치지도 않고 올바르게 살아온 너희들의 삶의 가치가 틀림없이 있다. 모든 사람들이 그거를 알아줄 것이다. 힘을 내어라. 그리고 너희들의 기쁨을 다시는 아무도 뺏어가지 못할 것이다. 이 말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떠나시기 전에 성령이 오시는 그 과정 안에서 우리에게 던져주시는 메시지다. 그리고 예수님이 나름의 방식대로 정떼가시는 방식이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예수님의 시대가 아니라 성령의 시대가 오는 그런 메시지가 펼쳐질 것입니다. 여러분, 하얗게 불태우시고 그야말로 삶의 기진맥진하신 그 순간에 우리에게 희망이 되어주는 성령의 은사를 이제 곧 느껴보시기 바랍니다.